네, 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KGC인삼공사 배구단 감독 고희진입니다. 어, 인삼공사 배구단 감독으로 부임한 지 한 세 달 정도 지났는데 어, 많은 것이 새롭습니다. 어, 같은 어, 배구 감독인 줄 알았는데 사실 여자 배구단 감독은 또 다른 면도 있고 또 즐거운 면도 많이 있습니다. 어, 선수들과 함께 열심히 훈련하고 있고 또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어, 선수들과 시즌 준비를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운명 같습니다. 대전이란 도시랑 저랑 운명이라 생각하고 어, 또 애착도 가고 어, 또 체육관도 같은 또 충무체육관을 써야 되기 때문에 겨울 시즌에는 어, 좀 새로우면서도 또 낯설기도 하고 어, 되게 즐, 재밌는 시즌이 될 것 같습니다. 예. 어, 가슴이 뛰었죠. 제가 삼성화재 배구단에서 이제 재계약이 안 되고 나서 얼마 안 돼서 연락을 받았으니까요. 다시 어, 지도자 생활을 이어갈 수 있다. 그것도 대전에서 이어갈 수 있다는 게 어, 상당히 가슴 뛰는 예, 전화였습니다.
대전이 그 노잼도시라는 별명 알고 계시죠?
어, 저는 참 즐거운 도시입니다. 그리고 저희가 어, 제가 선수나 이제 삼성에 있을 때는 솔직히 경기 때만 대전을 왔었고, 지금은 이제 대전에 제가 살고 있기 때문에 어, 조금 더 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. 뭐 요, 여기 옆에 지금 대청호도 자주 가는데 대청호 전망대에 올라가면은 정말 이거 가슴이 또 뻥 뚫리고 어, 스트레스도 많이 좀 관리도 되고 어, 주위에 많이 즐기고 볼 것들이 많더라고요. 요즘 대전에 대해서 또 새롭게 알아가고 있습니다. 대청호도 있고 뭐 유성 쪽도 있고 그 다음에 저기 엑스포 공원 쪽, 그쪽이 신세계 백화점, 예, 그런 쪽들 이제 한 군데 한 군데씩 저희가 이제 훈련 때문에 바빠서 예, 한 군데 한 군데 좀 대전에 안 가본 데를 좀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, 해보니까 확실히 다른 면은 있습니다. 일단 선수이기 이전에 어, 여자라는 이제 특, 특징, 여자 선수들만의 그 특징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예민한 부분들, 그 다음에 선수들의 그 마인드적인 것들, 그 다음에 멘탈적인 부분들, 그런 부분들이 우선시 되고 나서 이제 지도를 해야 되겠더라고요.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 같이 온 이숙자 코치가 또 많이 도움을 주고 있어서 어, 현재까지는 큰 어려움 없이 어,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애로사항이 있죠. 대표 선수에 발탁된 거는 상당히 영광입니다. 팀으로서도 많은 대표 선수가 있다는 거는 그만큼 유능한 선수들이 많다는 증거거든요. 하지만 이제 시즌을 준비하는 감독 입장에서는 이제 훈련을 할 수 있는 인원들이 많이 빠져버리니까 좀 준비가 힘든 부분도 사실입니다. 하지만은 국가대표 팀이 또 나라를 대표해서 하는 거니까 우선시 되고 그게 또 맞다고 생각합니다. 또 우리 대표 선수들이 가서 또 잘 배워온다면은 어, 팀에 또 시너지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노란 선수의 부상은 감독으로서 가장 마음이 아픕니다. 어, 리베로란 포지션이 상당히 중요한데 어, 지금 좀 큰 부상을 입었고 어, 기적적으로 재활이 잘 된다면은 시즌 때 복귀도 가능하겠지만은 어, 너무 선수에게 어, 너무 무리하게 어, 재활의 속도를 내는 거는 좀 선수 생명의 위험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기다리는 수밖에 없죠. 예. 네, 저희 엘리자베스 선수는 어, 한국 무대에서 경험도 해봤고 또 젊고 어, 오늘 이제 만났지만은 정말 성격도 좋고 어, 우리 팀 선수들과 어, 정말 합이 잘 맞을 것 같습니다. 어, 삼성화재 배구단에서 제가 선수, 코치, 감독을 했고 어, 제 모든 커리어는 삼성화재 배구단에서 생겼기 때문에 어, 삼성화재 배구단은 정말 말로 표현하기 힘든 고마운 팀입니다. 어, 그 삼성화재에서의 그런 경력들 때문에 또 제가 인삼공사 감독까지도 어, 이어갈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 어, 정말 삼성화재 배구단이 지금 약간 침체기를 겪고 있는데 올 시즌은 <laughs> 저랑 같이 우리 팀과 같이 동반 좀 상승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선수들이 지금 좀 많이 성장을 해야 됩니다. 그 중에서도 이제 제가 원하는 부분은, 제가 일단 센터 출신이다 보니 우리 정호영, 박은진 선수가 지금 대표팀에 가 있지만은 그 선수들이 정말 유망한 선수들입니다. 근데 아직 한국에서 최고라는 소리는 못 듣고 있어요. 국가대표 선수지만은 그 선수들이 정말 한국에서 최고다, 어, 정말 달라졌다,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도록 잘 한번 지도해 볼 생각입니다. 어, 김연경 선수는 정말 대단한 선수입니다. 어, 뭐 저도 배구인의 한 사람으로서는 정말 환영하죠. 하지만 이제 상대팀 감독으로 이제 제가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지만은, 어, 김연경 선수에게 맞는 또 우리 팀만의 장점을 가지고 준비를 또 잘해 봐야죠. 예. 올 시즌 우리 인삼공사 배구단이 좀 많이 달라졌다, 오, 좋아졌다라는 말을 들을 수 있도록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. 우리 대전, 충청, 세종시 이 팬들이 많이 오셔서 응원해 주신다면은 우리 선수들이 더 열심히 뛸 수 있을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